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또 신비아파트 공식 카페 이 점 영 점 사일 업데이트 미리 보기라면서, 안녕하세요 고스트헌터님들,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이네요. 모두들 막대 과자 많이 받으셨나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헌터님들 모두 건강관리 잘하시고요. 신비아파트 이번주 본방사수 해주세요 라면서 그럼 이 점 영 점 사일 업데이트 미리 보기 시작합니다 라면서 또 신비가 인사를 하는데 고스트 추가, 신비아파트 시즌삼 수상한 의뢰, 할머니 포자기와 할아버지 포자기를 포획해서 만날 수 있습니다 라면서 이렇게 실루엣에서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 오. 내려보시면 합체 고스트, 합체 고스트로 야저갱이가 추가됩니다. 꼬리가 상당히 날카롭게 돼있죠 여러분들. 예. 상당히 날카롭게 샥. 더 약간 꼬리가 더 강화된 느낌이 많이 나면서 엄청 약간 좀 늠름해진 모습이 많이 느껴지고요. 와, 양갱이 또 두 번째 합체 귀신. 내려보면 이런 식으로 양갱이는 야저기 합체! 해줘가지고 야저갱이 에이 플러스 등급. 등급은 좀 아쉽지 않나 싶은데 또 내려보시면은 현우의 탐지기 추가, 현우가 만든 고스트 탐지기가 추가됩니다 라면서 이 현우 탐지기도 떡밥이 있거든요. 그것도 이따 이어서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어. 여기서 현우는 고스트 탐지기, 이게 그리고 고스트 탐지기였구나. 현우에게 의뢰하면 고스트를 찾을 수 있어요. 탐지기 사용 모드 라면서 여기 에이알 포획 요일 던전 밑에 고스트 탐지기가 있죠? 요걸 터치해주시면 이렇게 현우의 고스트 탐지기라면서 적들 대기 중입니다. 이렇게 오, 적들이 주의기 표시되면서 작동하기 눌러보시면은 시즌투 고스트볼 X의 탄생, 오, 탐지기 사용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작동하는 거구나. 여기도 근데 여시드네요 여러분들. 엿 oh my god. 현우의 탐지기는 로비의 포획을 통해 들어가면 요일 던전 아래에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고스트 탐지기를 클릭하면 현우의 탐지기가 보입니다. 작동하기를 누르면 시즌 일, 시즌 이, 시즌 삼 특별편 중 하나가 선택입니다. 요런 식으로 시즌별로. 그리고 탐지기는 삼십 분마다 리셋이 되면 탐지기 사용을 클릭하면 포획과 같은 화면이 등장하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탐지기 사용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포획이랑 비슷한 화면이 등장하지만 만티코 이런 식으로. 어, 어 여러 마리가 뜨네. 근데 어 뭐야? 등장하는 고스트는 총 다섯에서 여섯 마리. 다섯에서 여섯 마리 선택해서 포획하면 됩니다. 이제 귀신이 한 마리가 아니라 다섯에서 여섯 마리를 내가 원하는 걸 잡는 거죠. 개꿀 이벤트, 아니 개꿀 업데이트. 와, 케로베로스랑 막 두억시랑 만티코 같이 있네. 그래서 이렇게 케로베를 선택해가지고 잡으면 된다는 거 획득. 시즌 일, 시즌 이, 시즌 삼 그리고 특별편으로 구성된 현우의 탐지기로 원하는 고스트를 많이 잡으세요 라면서 이렇게 어, 원하는 시즌마다. 오, 시즌 일, 시즌 일 정말 추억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옛날 모습. 어, 시즌 일 때만 나오는 귀신들이랑 시즌 이, 시즌 이 때만 나오는 귀신들만 이렇게 포획이 등장하네. 요런 것도 좀 분리해서 좋지 않나. 시즌 삼, 시즌 삼에만 나오는 귀신들에. 그래서 포자기 여기 미리 있네. 오, 포자기 에스디 미니 미니 버전은 이렇게 생겼다는 거. 또 내려보시면은 신비한 특별편, 약간 극장판 요런 것들 모아놓은 것 같은데 요런 거 신호등기도 여기 있네요 여러분들. 그리고 고스트 레벨업 이벤트 라면서 할머니 포자기 이리와 이리와 막 손이 겁나 많아. 입안에 손 막 하나 둘 셋 세 개 나와주시면서 이리 와라 하면서 손으로 막 잡아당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야, 상대방이 징그러운데. 또 내려보시면은 할아버지 포자귀 지켜야 해! 뭐를 지켜야 된다는 거죠? 예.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추측하기에는 이 할아버지 포자귀가 할머니 포자귀를 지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예. 할머니 포자귀를 지켜야 해! 아니 이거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 여러분들 꿈에 나올 것 같네요. 또 내려보시면은 샤 하면서 양저갱이, 이 양저갱이가 할아버지 포자귀 할머니 포자귀 막 처치할 듯 하거든요 여러분들. 이 날카로운 꼬리로 예. 샤 하면서 내려보시면은 고스트 아이템 추가라면서 각 고스트를 고스트 아이템 사 종이 추가됩니다. 라면서 이건 할머니 포자귀 아이템, 뭔가 할머니가 좋아하는 꽃인 것 같고, 할머니 포자귀 그 포자 안개, 그리고 이거는 그 집안 벽지가 약간 곰팡이 쓴 것 같고, 이거 할머니 포자귀 입에 나오는 그 손 같은 거, 이건 할아버지 포자귀 촉수 같은 거랑 할아버지 포자귀 채찍, 그리고 할아버지 포자귀의 코스염, 그리고 할아버지 포자귀 그 버섯 모습, 할아버지 포자귀가 요 버섯을 캐러 간 거 아닐까 여러분들? 그리고 양저갱이 꼬리, 그리고 양저갱이 이거 손인가? 예, 권투 글러브 같은 손이 있네요. 그리고 양저갱이 털 같은 거. 그리고 이거, 이거는 뭘까요? 이것도 양저갱이 뭐 음파 공격인가? 뭔가 그 빛 공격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S 플러스 등급. 내려보시면 요일던전 귀신 추가, 금비하수 귀신 추가, 행운바위 귀신 추가, 퍼즐스테이 추가, 라면서 또 심사 끝난 대로 업데이트 일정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면서 마무리가 되는데 이어서 또 보도록 하죠. 그럼 이게 바로 현우의 그 탐지기 장난감인데 여러분들 삼십 가지 고스트 등장이라면서 상당히 많은 귀신을 현우가 잡을 것 같거든요. 예, 여기 삼십 가지가 있는 걸 보아니까, 그래서 엘이디 사운드 발동을 보아니까 아마 요런, 요, 요런 데서 막 엘이디가 나가가지고 어디 귀신을 탐지하지 않을까. 예. 여기서 뭔가 소리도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실제 애니메이션에서도 이렇게 두 가지 모드, A 모드, B 모드가 있는데, 귀신을 찾아라 현우 고스트 탐지기라면서 내려보시면은 고스트를 찾아 캐치, 악귀를 잡아 퇴치 라면서 현우도 이제 퇴마사가 된 걸까요 여러분들? 놀이 방법 일, 고스트 탐지 모드라면서 탐지 모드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거 눌러가지고 트리거를 당겨봐, 이걸 눌러서 귀신을 탐지하는 그런 모드에 들어가가지고, 자 놀이방법 이, 게임 모드 선택이라면서 레이더 오픈이라면서 이걸 탐지해가지고 모드 변경으로 해가지고 이걸로 총 모드가 돼가지고 귀신을 잡는 것 같습니다. 와, 이러면 현우도 거의 퇴마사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귀신 탐지뿐만 아니라 퇴치까지. 만약에 이게 애니메이션으로 퇴치하는 거에 나온다면 현우 퇴마사 된 겁니다. Oh my god. A 모드, B 모드 이렇게 되면서 놀이 방법 이렇게 탐지기 레이더 막 해가지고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고스트 발견 만티도 혹시 잡아주시고. 와, 현우가 귀신을 잡는 모습을 내일 볼 수 있을까요? 어, B모드 고스트 퇴치하면서 이렇게 막 이십 점 점수 나오고 종류 변경 이렇게 나와주시고 요런 식의 또 고스트 건이 나오는데 떡밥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어서 또 보시죠. 그리고 이것도 신비아파트 공식 어플에 현우가 요즘 수상하게 뭘 만든단 말이야 라면서 하리가 총은 아니겠지? 답도 안 해주고 라면서 고스트 건을 만들고 있는 현우. 총 맞는데 여러분들? 카메라에다가 막 테이프를 감아가지고 여기에 휴대폰을 테이프 치즈 감는 것 같거든요? 그럼 여기 떡밥이 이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에일리언, 외계인이라 나왔거든요? 근데 이 생김새가 포자기랑 거의 흡사합니다. 외눈박이 흡사하고 약간 그 촉수 같은 다리 흡사하고. 설마 포자기가 외계인인가? 특히 이제 포자기가 포자 안개를 뿌려가 잘 안 보이는 거야. 안 보여서 현우가 막 고스트 건을 탐지하지 않을까? 그럼 좋아요와 구독 여기까지. 뿅!